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변함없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이스라엘 조상들은 이미 다 죽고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그들의 죽음의 이유입니다. 이 조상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들은 하나님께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간절히 촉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한 강팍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하나님의 목소리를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죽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경고받은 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질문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 즉 심판의 말씀까지도 모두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보십시오. 심판을 당한 후에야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셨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으면 심판으로 성취되고 마는 것입니다. 조상들의 심판을 확인시켜 주신 후에 하나님은 두 번째 질문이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이 질문은 왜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초월하여 반드시 성취됨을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물론 선지자들 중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그 성취를 실제로 목격한 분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의 멸망을 선포했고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 예루살렘이 파멸하는 그 현장에서 슬프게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지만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지 못한 채 죽었습니다. 그들은 육신적으로는 영원히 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죽어 사라졌을지라도 그들의 입을 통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죽음에도 불구하고 폐기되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은 살아 역사하였으며 성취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 자체에 생명과 능력이 있어서 항상 살아 역사하며 반드시 성취됩니다. 사람이 죽어도 말씀은 죽지 않습니다. 이 말씀의 영원한 신실성을 성경은 어떻게 확증해주고 있습니까? 이사야 40장 8절 말씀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 풀과 꽃처럼 시들어 없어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 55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마치 비와 눈이 땅을 적셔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선포한 선지자가 죽었다고 해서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말씀은 영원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비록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하나님 말씀과 역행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창조의 역사를 보십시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변함없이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능력, 그 신실성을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처럼 거짓말하거나 후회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시편 89편 34절 말씀입니다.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마태복음 24장 35절 말씀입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이 영원한 말씀을 믿고 성경에 약속된 모든 축복된 약속과 말씀을 따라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요동쳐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 역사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말씀의 능력이 더 견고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내 영혼이 깨어지게 하옵소서. 말씀이 들릴 때마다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말씀이 역사할 때마다 삶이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말씀을 따라 기쁨으로 따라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위에 날마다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